잠깐 이 영상을 끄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남은 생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부산의 한 72세 할머니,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중국산 과일 주스 한 잔을 드셨습니다. 3년 후 할머니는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극심한 두통과 피로, 그리고 간과 신장 기능 저하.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액에서 비소가 검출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그 비소 말입니다. 원인은 매일 아침 순수하다고 믿고 마셨던 그 주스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가슴 아픈 사연들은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알면서도 싸다는 이유로, 편하다는 이유로 무심코 먹었던 중국 수입식품 때문에 건강을 잃으셨다는 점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5년간 매일 드신 중국산 간장 때문에 간 기능이 망가졌습니다. 어떤 분은 겨우 2년 만에 신장투석을 받아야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3년 동안 매일 드신 중국산 김치 때문에 대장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이분들 모두 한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진작 조심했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께 반드시 알려드려야 했습니다. 이 정보가 널리 퍼지면 매년 수조 원에 달하는 거대한 수입 식품 산업을 뒤흔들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생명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의 미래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2024년 발표한 자료를 보십시오. 최근 6년간 중국산 수입식품에서 발견된 이물질만 3,345건입니다. 매일 1년 550건 이상 발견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중 벌레가 869건, 곰팡이가 533건, 플라스틱이 263건, 금속이 243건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발견된 것만 집계한 숫자입니다. 발견되지 않고 우리가 이미 먹은 것은 얼마나 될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욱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 세대에게 이 문제가 훨씬 더 치명적이라는 점입니다. 국립보건연구원 2023년 보고서를 보십시오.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체내 해독 기능은 30대의 60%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젊은 사람들은 어느 정도 독소를 배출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매일 조금씩 들어오는 독소가 5년, 10년 후 심각한 질병으로 폭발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같은 보고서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60세 이상 만성간 및 신장질환 환자의 22% 이상이 장기간 저가 수입식품을 섭취한 이력이 있었다고 말입니다. 5명 중 1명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공짜로 준다 해도 절대 먹어서는 안 될 중국 수입식품 10가지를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각각의 위험성을 정확히 말씀드리고 무엇보다 어떻게 안전한 식품을 선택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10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은 수많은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중국산 과일 주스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한 70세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중국산 사과 주스를 드셨습니다. 비타민 보충에 좋다는 말을 믿으셨습니다. 3년간 꾸준히 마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극심한 피로와 두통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혈액에서 비소가 검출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그 비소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이 2022년 조사한 바에 따르면 중국산 과일 주스 100병 중 28병에서 비소 허용 기준치가 초과되었습니다. 거의 3분의 1입니다. 문제는 이 독소가 끓여도 씻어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육 깊숙이 스며들어 주스 한 잔과 함께 우리 간과 혈액으로 곧장 들어갑니다. 여러분, 마치 페인트를 칠한 것처럼 색이 너무 균일하고 비정상적으로 반짝이는 사과를 보신 적 있습니까? 그것은 신선함이 아닙니다. 화학물질 코팅입니다. 절대 사지 마십시오. 안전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국산 과일을 직접 사서 집에서 갈아 드시는 것입니다. 조금 번거로워도 10년 후, 20년 후 건강을 생각하면 지금의 작은 수고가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약간의 수고로 장기적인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국산 민물 양식 어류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71세 박 선생님, 그분은 매일 생선을 즐기셨습니다. 단백질 보충에 좋다고 해서 값싼 중국산 냉동 민물고기를 자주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1년 반이 지나자 몸이 붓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신장투석을 받아야 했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그분의 신장은 중국 양식장에서 사용하는 금지된 항생제 때문에 심하게 손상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의 많은 양식장에서는 폐수와 공업용 화학물질이 섞인 탁한 물웅덩이에 물고기를 빽빽하게 채워 넣습니다. 물고기가 대량으로 죽는 것을 막기 위해 강력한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심지어 사람에게 사용이 금지된 클로람페니콜, 엔로플록사신까지 사용합니다.
이것들은 더 이상 약 이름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살인자입니다. 여러분의 신장을 서서히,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망가뜨리는 독약입니다. 값싼 중국산 민물고기는 보통 어떻게 구별할까요? 이상하고 강한 비린내가 납니다. 해동하면 살이 푸석합니다. 색이 비정상적으로 회색이거나 검붉습니다. 신선한 생선은 자연스러운 단맛과 은은한 물냄새가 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절대 사지 마십시오. 안전한 선택은 해양관리협의회 인증을 받은 생선이나 국내산 신선한 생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중국산 통조림입니다. 수원에 사는 한 가족 3명이 메스꺼움, 어지럼증, 지속적인 설사로 동시에 입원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2주 동안 같은 중국산 통조림 고기를 먹었습니다. 결과는 중금속 중독이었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그 통조림에는 주석과 납이 허용 기준치의 수십 배를 초과하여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중국산 통조림은 품질이 낮은 캔을 사용합니다. 장기간 보관하면서 금속 성분이 음식에 스며들게 됩니다. 게다가 보관 기간을 늘리기 위해 인체가 제대로 처리할 수 없는 강력한 방부제를 넣기도 합니다. 어떤 통조림을 조심해야 할까요? 유통기한이 3년 이상으로 극도로 긴 제품, 인쇄가 흐릿한 제품, 라벨 정보가 부족한 제품, 한글 표기에 오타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바로 경계해야 할 신호입니다. 안전한 선택은 국내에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나 식품 규정이 매우 엄격한 일본 및 유럽산 통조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중국산 가공육 제품입니다. 광주에 사시는 68세 최 선생님은 냉동 소시지를 먹는 것이 단백질을 빠르고 편리하게 섭취하는 방법이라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불과 2년 후 그분의 간 기능이 약화되기 시작했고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검사 결과 그분의 몸은 중국산 가공육에 포함된 많은 발색제와 합성색소 섭취로 인해 중독된 상태였습니다. 값싼 중국 육가공 공장들은 신선한 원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투리 고기, 지방, 부산물을 섞습니다. 그 다음 인공향료로 진짜 고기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맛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 공업용 색소로 고기를 염색합니다. 비정상적으로 붉고 신선한 고기 냄새 대신 역한 화학물질 냄새가 나는 가공육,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피해야 할 신호입니다. 절대 사지 마십시오. 안전한 선택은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인증을 받은 신선한 고기나 원산지가 명확한 국내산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중국산 분유입니다. 여러분은 2008년 중국에서 발생했던 멜라민 오염 분유 파동을 기억하십니까? 잊을 수 없는 참사였습니다. 30만 명 이상의 아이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수십 명의 아기들이 신장 결석으로 사망했습니다. 공업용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화학물질인 멜라민, 그것이 검사 시 단백질 함량을 거짓으로 높이기 위해 분유에 섞였던 것입니다.
그 파동은 과거의 일이 된 것 같지만 현재 온라인 마켓의 저가 분유 제품들에는 여전히 화학물질 잔류 위험이 있습니다. 대구에서 손자를 키우시던 한 할머니는 값싼 중국산 분유를 6개월간 손주에게 먹였습니다. 그 후 아이가 신장 이상으로 입원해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몇만 원을 아꼈다고 생각하셨지만 눈물과 고통으로 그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라벨 인쇄가 흐릿하고 명확한 영양정보가 없으며 가격이 국내산의 절반 이하인 분유는 피해야 할 신호입니다. 싸다고 아이들의 건강과 맞바꾸지 마십시오. 손주의 건강과 맞바꾸지 마십시오. 안전한 선택은 분유 기준이 엄격한 국내산이나 독일, 네덜란드, 뉴질랜드 등에서 수입된 정식 인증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중국산 김치입니다. 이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광주에 사시는 한 할머니는 편리하다는 이유로 매일 중국산 김치를 드셨습니다. 1년여 후 할머니는 대장 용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조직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었습니다. 다시 확인해보니 할머니가 자주 드시던 김치에서 시체 방부제로 쓰이는 포름알데히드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이 화학물질은 채소를 비정상적으로 신선하게 유지시켜줍니다. 2005년에는 중국산 김치에서 회충, 구충, 동양모양선충, 사람 등 포자충 같은 기생충 알이 검출되어 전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당시 식품의약품안전청이 검사한 대상 16개 업체 중 무려 9개 업체 제품에서 기생충이 나왔습니다. 절반 이상입니다. 2021년에는 알몸으로 배추를 절이고 포클레인으로 휘젓는 충격적인 영상이 전 국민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윗옷을 벗은 채 배추를 마구 휘젓고 심지어 포크레인으로 배추를 옮기는 모습까지 적나라하게 찍혔습니다. 한국경제 2024년 10월 보도를 보십시오. 최근 5년간 중국산 김치에서 이물질이 발견된 신고만 9건이었습니다. 벌레 4건, 플라스틱 2건, 고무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의 국내 반입량은 총 254톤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건도 회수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두 시정 명령만 받고 그대로 우리 식탁에 올라왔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이 있습니다. 식품안전관리 인증을 받은 중국 제조업소의 45%가 수입 단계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인증을 받았다고 해서 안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값싼 중국산 김치는 보통 어떻게 구별할까요? 윤기나는 붉은색을 띱니다. 전혀 발효되지 않아 신맛이 나지 않습니다. 오래 둘수록 더 예뻐집니다. 역설적으로 들리지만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화학물질이 들어있다는 신호입니다. 김치는 한국의 자부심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담긴 음식입니다. 집에서 만든 김치나 신뢰할 수 있는 국내 브랜드의 김치를 드십시오. 제대로 된 김치 한 그릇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유산균 보고이자 약입니다.
일곱 번째, 중국산 냉동 완두콩입니다. 인천의 70대 할머니는 소화가 잘 되고 노년에 좋을 것이라 생각하여 종종 완두콩 죽을 끓여 드셨습니다. 하지만 몇 달 후 복통과 소화불량에 시달렸습니다. 검사 결과 콩 봉지 안에는 녹색으로 염색된 플라스틱 알갱이가 섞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콩이라고 믿고 드셨는데 그것이 플라스틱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일부 중국산 완두콩은 진짜 콩이 아니라 모양을 만들고 색을 입힌 화학물질 혼합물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비정상적으로 반짝이고 크기가 완벽하게 균일한 콩알들 조심해야 합니다. 진짜 콩은 녹색의 농도가 고르지 않습니다. 껍질이 약간 주름집니다. 익히면 은은한 콩향이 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지역 시장에서 신선한 콩을 사거나 라벨이 명확하고 유기농 인증을 받은 국내산 냉동콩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중국산 소금입니다. 알갱이는 작지만 위험은 큽니다. 전주에 사시는 67세의 김 선생님은 고혈압을 앓고 계셨습니다. 치료를 받았습니다. 약도 드셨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계속 불안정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국내산 천일염으로 바꾸신 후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그제야 원인을 알았습니다. 그 전까지 그분은 식용이 아닌 공업용 소금을 사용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값싼 중국산 소금은 종종 화학적으로 처리된 공업용 소금으로 불순물, 납, 수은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소금 알갱이가 탁하고 고르지 않으며 이상한 쓴맛이나 화학물질 냄새가 난다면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인증받은 국내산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솔트를 선택하십시오. 깨끗한 소금 한 줌이 건강한 몸의 기초입니다. 아홉 번째, 중국산 간장입니다. 작은 양념이지만 큰 위험입니다. 한 국제식품안전 연구에 따르면 중국에서 수입된 간장 샘플의 23% 이상에서 간과 신장에 손상을 주는 독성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거의 4개 중 1개입니다. 울산의 윤 여사님은 10년 동안 중국산 간장을 사용하셨습니다. 건강이 나빠지고 간의 퇴행성 변화 조짐이 보였습니다. 의사는 즉시 그 간장 사용을 중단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화학 간장은 보통 어떻게 구별할까요? 지나치게 짭니다. 자연스러운 콩 맛이 없습니다. 자극적인 화학물질 냄새가 납니다. 유통기한이 3년을 넘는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안전한 선택은 맛이 깊고 안전하며 소화에 좋은 국내산 전통 발효 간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열 번째, 중국산 마늘과 버섯입니다. 가짜로 만들어진 두 슈퍼푸드입니다. 값싼 중국산 마늘은 보통 비정상적으로 하얗고 윤기가 납니다. 특유의 강한 향이 없습니다. 버섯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기가 고르고 희고 깨끗하지만 향이 부족합니다. 이는 표백, 염색 또는 염소 소독을 거쳤기 때문입니다. 대전의 75세 할아버지는 20년간 매일 중국산 마늘 장아찌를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지럼증과 불안정한 혈압을 유발하는 독소 축적 진단을 받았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채소는 너무 완벽해서는 안 됩니다. 자연스러운 향이 나고 색이 완전히 균일하지 않은 국내산 마늘과 버섯을 선택하십시오. 여기까지 10가지 위험한 중국 수입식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런 독소들이 즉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먹는다고 내일 쓰러지지 않습니다. 이번 달 먹는다고 다음 달 병원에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매주 조금씩, 매달 조금씩 쌓입니다. 그러다가 5년 후, 10년 후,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간과 신장이 어느 정도 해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해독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국립보건연구원 2023년 보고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60대 이상의 내부 장기는 건강한 30대에 비해 약 58% 정도의 기능만 수행합니다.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독소가 들어와도 다 배출되지 않으면 그것들이 축적되어 아무도 예상치 못한 만성질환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익숙한 이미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똑똑 떨어지는 수돗물 아래 놓인 유리잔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느린 물방울일 뿐입니다. 하지만 한 달, 1년 동안 그대로 두면 잔은 가득 찰 것입니다. 그리고 넘쳐흐를 때는 이미 막기에 너무 늦습니다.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간과 신장이 바로 그 유리잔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작은 화학물질 한 방울이라도 매일 여러분의 몸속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간질환, 신장질환, 당뇨, 고혈압을 앓는 분들이었습니다. 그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식습관에 있었습니다. 술을 전혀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는데도 지방간에 걸린 분들이 계셨습니다. 단 것을 과도하게 먹지 않는데도 약물 저항성 당뇨병에 걸린 분도 계셨습니다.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분들의 몸이 저품질, 중국 수입식품에서 비롯된 독소로 조용히 과부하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분들에게 매일 무엇을 드시나요? 라고 물었을 때 그림이 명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값싼 중국산 간장, 출처 불명의 냉동 생선, 중국산 김치, 영양 보충이라고 광고하는 분유, 색깔 예쁜 포장 주스. 아무도 잘못 먹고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싸고 예쁘고 편리한 상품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그분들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질병의 소용돌이로 밀어넣었던 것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점은 그분들 중 많은 이들이 너무 늦었을 때 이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간이 망가지고 신장 기능을 잃고 혈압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을 때 말입니다. 어떤 분은 일주일에 3번씩 혈액투석을 받아야 했습니다. 어떤 분은 수천만 원을 쓰고도 원래의 건강을 되찾지 못한 채 장기 입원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 끼니, 매번 장을 볼 때 부엌에 들여놓는 모든 제품이 건강과 위험 사이의 선택이라는 것을 이해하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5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단 5가지만 실천하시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첫째, 구매하기 전에 라벨을 꼼꼼히 읽으십시오. 제품명, 제조국가, 유통기한을 보십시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인증입니다. 식품안전관리인증기준, 농산물 우수관리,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기준 같은 라벨이 붙은 제품들은 엄격한 검증 절차를 거친 제품입니다. 작은 글씨 한 줄이지만 그것이 바로 여러분 건강을 위한 큰 보증입니다. 둘째, 부디 항상 기억하십시오. 비정상적으로 싼 제품은 의심하십시오. 식품은 안전을 보장하면서 생산 비용보다 저렴할 수 없습니다. 간장 한 병이 1,000원이거나 생선 통조림 한 캔이 몇백 원이거나 고기가 채소보다 싸다면 그때가 바로 여러분이 의심해야 할 때입니다. 저렴한 이유는 원료가 나쁘거나 공정이 깨끗하지 않거나 단순히 품질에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낀 돈 때문에 미래의 건강으로 대가를 치르게 하지 마십시오. 셋째, 채소와 과일은 반드시 소금물이나 베이킹소다에 담가두십시오. 가볍지만 효과가 뚜렷한 행동입니다. 이것은 특히 출처가 불분명한 채소의 경우 먼지, 잔류 화학물질, 기생충 알 등을 깨끗이 씻어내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국내산이든 수입산이든 2단계는 자신을 보호하는 습관처럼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넷째, 올바른 구매처를 선택하십시오. 대형 슈퍼마켓, 신뢰할 수 있는 상점, 또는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전통시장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십시오. 이런 곳들은 보통 원산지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표준에 맞게 보관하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추적이 용이합니다. 반대로 노점상이나 임시장은 저렴하지만 아무도 아무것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출처 불명 중국산 통조림, 냉동, 가공식품은 최대한 제한하십시오. 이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런 종류의 식품들은 종종 많은 첨가물, 방부제, 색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보관되지 않으면 몸속으로 직접 들어가는 움직이는 병원균 소굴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간단하게 먹고 집에서 요리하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할수록 여러분의 소화기관, 간, 신장은 매일 쌓이는 독소를 처리하느라 애쓰지 않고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변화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식습관은 수십 년 동안 우리와 함께 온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안전한 국내산 간장 한 숟가락, 오염되지 않은 천일염 한 봉지, 깨끗한 국내산 생선 한 마리만으로도 건강한 몸과 병원 신세를 지는 나날 사이를 가르는 경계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치료 계획을 세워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꾸기 시작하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부터 아주 작지만 올바른 선택으로 시작하십시오. 건강을 위해, 수명을 위해, 그리고 매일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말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건강을 지키기 위해 거창하거나 돈이 많이 드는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화려한 식사도 필요 없고 비싼 보약도 필요 없습니다. 때로는 안전한 국내산 소금을 선택하거나 구매 전 라벨을 꼼꼼히 읽거나 채소를 올바르게 씻는 것 같은 작은 변화만으로도 위험한 질병을 피하는 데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여러분이 자신과 자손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한 지인이 제게 이렇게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렇게 조심하면 피곤하지 않나요? 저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몇 달 동안 병원에 누워있는 것만큼 피곤하지는 않습니다. 부모님이 아픈 모습을 보는 자식들의 걱정스러운 눈빛만큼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일찍부터 예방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의 후회감만큼 피곤한 것은 절대 없습니다. 건강을 돌보는 것은 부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에 대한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는 짐이 되지 않고 온 가족의 기둥이자 본보기가 되기 위해 여전히 건강하고 멋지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자손들에게 보내는 조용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래 사는가 아닌가는 하늘의 뜻입니다. 하지만 건강하고 깨어있으며 주도적이고 매일 평안하게 사는 것은 우리 손에 달린 선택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은 시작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오늘 영상 내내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내용이 유용하다고 느끼셨다면 이 영상을 가족과 이웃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더 안전하게 식사하고 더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계속 공유하겠습니다.